오늘 나의사에 방문해주신 두 분을 소개합니다. 세브란스 어린이병원 소아비뇨의학과 이용승 교수님, 대구 가톨릭대병원 비뇨의학과 정현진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요로 감염이군요.
네, 특히 소아에서 발생하는 요로 감염입니다.
요로 감염이 걸려도 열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렇죠. 아기들이 이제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은 고열밖에 없습니다.
연령을 몇 세로 끊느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열나는 원인이 다를 수는 있는데요. 그냥 돌 정도를 기준으로 한다면 열나는 가장 흔한 원인은 상기도 감염, 감기라든지, 그다음에 두 번째는 장염 쪽입니다. 바로 그 세 번째 요인이 요로 감염입니다. 그래서 고열나는 아기들의 한 5에서 10% 정도를 요로 감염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이 요로 감염 걸렸을 때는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잖아요. 아이들도 똑같나요, 증상은?
아이들도 증상은 비슷하게 나타나겠지만 기저귀를 차고 있으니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고, 열이 나면 아무래도 소변량이 줄어들 테고, 그리고 아기가 심하게 보채거나 아니면 기저귀에 혈류 흔적이 묻어 있다거나 이럴 때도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참 비뇨의학과에서 제일 중요한 검사가 소변 검사일 텐데, 기본 검사가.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어른들은 가서 소변 받아오세요 하잖아요.
네.
그 돌쟁이는 어떻게 검사해요?
그러네.
기저귀에 묻어있는 걸 이렇게 짭니까?
<laughs> 그럴 수는 없고요.
네.
돌쟁이 아기들은 소변 볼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그 소변 나오는 부위를 이렇게 소독약으로 잘 닦고 소변이 모일 수 있는 패치를 붙여놔서 거기에서 모여진 소변으로 소변 검사, 소변 배양 검사 이렇게 시행을 합니다.
그 소변이 안 차면 어떡해요? <laughs> 기다리는데.
특히 고열이 날 때는 아기들이 탈수가 많이 돼서 그거가 이제 가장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고, 또 기껏 아이가 소변을 봤는데 기저귀 안에서 그 패치가 이렇게 또 어긋나 있거나 그러면 또 다시 또 기다려야 되는 굉장히 좀 어려움이 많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탈수되니까. 네. 소변 검사 자체가 어렵군요.
네.
네. 그 요로 감염은 여성이 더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아이들도 똑같습니까?
이제 아주 어린 시기에는 오히려 남자아이들에서 요로 감염이 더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아, 그래요?
기본적으로 여자에서 많이 생기는 거는 이제 그 생식기 구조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데, 아주 어린 시기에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요도가 길고 굉장히 가늘기 때문에 방광의 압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또 기능적으로 이 요로 감염을 잘 일으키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똑같이 소변을 볼 때 굉장히 방광에 무리가 많이 걸리게 되고, 이제 그런 과정 중에 방광의 면역력이 좀 떨어지면서 요로 감염이 더 호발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방광이 이렇게 소변을 짜주느라고 일을 많이 해가지고 힘들어서 피곤해서 감염이 잘 된다?
예, 그렇죠. 그런 부분도 있고, 실제로 저항이 많아지게 되면은 잔뇨가 많이 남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고인물은 썩는다 그런 것처럼 이 소변 흐름이 좋지 않게 되면 그쪽에는 항상 세균이 번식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돌 이후쯤 되면은 여자아이들이 더 많고요.
기저귀를 차기 때문에 요로감염에 더 잘 걸리는 걸까요? 아이들이?
기저귀 오랫동안 이렇게 소변 묻은 거 차고 있으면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소변이 깨끗해 생각보다.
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전문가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로감염 진단을 하고 나면은 많은 그 어머님, 아버님들이 굉장히 죄책감을 많이 느끼세요. 내가 제때 안 갈아줘서 그랬구나. 근데 사실 요로감염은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고 기저귀를 좀 늦게 갈아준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면역력으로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나 균이 어느 정도까지 방광 쪽으로 들어올 수 있지만 그거를 이겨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이겨내는 힘이 약했기 때문에 걸리는 거 아닌가, 그렇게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뭔가 나쁜 놈들이 외부에서 들어가서 감염이 된다고 보통 생각하는데 어디서 와요? 그럼 기저귀 때문은 아닌데.
그 항문 주변에 이제 상재하고 있는 균들이 아까 얘기했듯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이제 그런 것들이 타고 들어가면서 방광염을 유발을 하고 이제 그것들이 요로감염을 유발을 하고 이렇게 됩니다.
혹시 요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거 말고도 다른 이유로도 요로감염이 생길 수 있나요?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을 때 요로감염에 취약하겠죠. 그래서 아까 남자 애기들이 뭐 요도가 뭐 가느다랗고 뭐 이런 경우처럼 소변은 바깥으로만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소변이 거꾸로 올라가는 방광요관 역류 같은 게 있다고 하면 방광요관 역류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염증 있는 소변이 이제 거꾸로 올라가면서 이제 신장에 무리를 주는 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구조적으로 이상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또 기능적으로 이상이 있는 그런 경우도 있어서 예를 들어서 변비가 굉장히 심하다 아기들이 그런 경우에는 방광의 구조적인 이상은 아닌데 그때 방광 기능을 좀 떨어뜨리면서 그런 것들이 또 요로감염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변이 많이 차가지고 방광을 누르고 뭐 이런 겁니까?
네, 그게 그 원리는 좀 몇 가지가 좀 있을 수는 있는데요. 대변 괄약근과 이 소변의 괄약근은 같은 괄약근인데 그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또 요로감염을 더 일으킬 수가 있고 그래서 변비가 하나의 좀 중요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치료는 언제 어떤 방식으로 시작을 합니까?
치료는 요로감염이라고 인지되는 즉시 경험적으로 일단 항생제를 투여를 하고요. 네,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항생제를 먼저 치료를 하고 그 이후에 배양검사 결과를 보고 이제 뭐 필요하면은 항생제를 바꾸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일단 치료를 먼저 시작하시는 거군요.
네.
항생제는 먹여요? 아니면 뭐 주사로도 주고 다양합니까?
뭐 증상에 따라서 먹이는 경우도 있고요. 항생제 이제 정맥 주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며칠 만에 낫습니까?
이렇게 심하지 않고 아기 컨디션이 좋거나 그런 경우라면은 경구항생제를 가지고 집에 가는 경우도 있고, 조금 아이가 염증이 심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입원해서 주사항생제를 좀 써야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그 주사항생제를 쓰는 경우는 한 일주일에서 2주 정도까지 항생제 투여가 돼야 됩니다.
그래요.
그게 꼭 병원 입원 기간을 의미하는 거는 아니고, 또 주사항생제를 며칠 쓰다가 그 배양 검사 결과가 다행히 뭐 경구항생제에 전환이 가능하다면 퇴원해서 경구항생제를 좀 이어서 먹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꽤 오래 걸리네요, 어쨌든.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하면은 끝까지 제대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요로 감염인데 무슨 이유로든 치료가 안 되고 되게 시간이 흘러갔어요. 그러면 아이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요로 감염의 문제만이 아니라 아마도 이제 이런 친구들이 방광요관 역류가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 치료 시기를 놓쳤다고 하면 신장에 심각한 손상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기도 왜 유난히 잘 걸리는 애들 있잖아요. 그 요로 감염도 좀 잘 걸리는 애들이 따로 있습니까?
맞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구조적이나 기능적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재발을 잘 하게 돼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또 요로감염 걸렸을 때 확인을 해서 재발을 많이 할 만한 아이인지, 그리고 방광요관 역류 같은 질환이 있다면 뭐 예방적으로 항생제를 쓴다든지 그런 조치를 해서 재발을 좀 줄이려는 그 노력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요로 감염은 소변 검사를 하신다고 했는데 요 방광 요관 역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확인하는지 궁금해요.
제일 힘든 검사인데요. 카테터를 통해서 조영제를 방광 안에 넣고 애들이 소변 볼 때까지 기다려서 이제 사진을 여러 장 찍어서 어느 시점에서 이제 소변이 거꾸로 역류를 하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는 검사고,
어른하고 똑같이 하는 거네요.
검사 자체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상당히 힘든 검사.
굉장히 힘들겠네.
일단 카테터를 넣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기가 소변을 누워서 봐야 된다는 거.
두 번째는 그 사진 찍는 순간을 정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엑스레이 기계 위에서 그러니까 저희가 아기 방광 용적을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죠. 몸무게나 나이로 이제 예상을 해서 어느 정도 예상되는 용적을 채우고 조영제를 채우고 이제 소변을 볼 때까지 기다리면서 사진을 찍습니다.
돌 전이나 이럴 때는 아기들이 소변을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검사가 좀 수월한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가 기저귀를 떼는 연령인 만 2세에서 3세 정도 사이에는 아기들이 이 소변을 안 보려고 괄약근을 계속 힘을 주면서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랫배 쪽을 좀 손으로 톡톡톡톡 두드려 주면은 또 의외로 보는 아이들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든 검사처럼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또 의외로 또 잘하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저 하나 더 궁금한 게 그 역류 이미 진단이 되면 요건 치료를 어떻게 하나요?
이것도 뭐 나이에 따라 성별에 따라 이제 역류도 단계가 있거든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단계에 따라 치료가 다 다른데요. 만약에 단계가 낮고 뭐 아이들이 연령이 어리고 이렇다고 하면은 저절로 역류가 좋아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역류가 좋아질 때까지 뭐 기다려 보거나 아니면 이런 요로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예방적 항생제를 복용을 하면서 이제 기다려 보거나, 이제 기다려도 저절로 좋아지지가 않거나 역류가 더 심해진다거나 아니면 예방적으로 항생제를 먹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요로감염이 발생한다거나 이럴 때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얘기를 쭉 듣다 보니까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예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
이렇게 자주, 그러니까 구조적 문제가 있고 이런 친구들이 이제 뭐 변비라든지 이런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변비를 해결해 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어디서나 위생은 중요하니까 뭐 손 위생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너무 피곤하지 않게 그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그거 중요하다.
코로나 시기 이전에는 꼭 명절 때 좀 해외여행 갔다 오고 나서 <laughs> 요로 감염에 걸려서 온 애기들이 많은 거를 네, 좀 아무래도 밤 잠 설치고 그러다 보면은 그런 경험을 좀 했었습니다.
아, 아이들이 피곤했군요.
그래서 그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대규모 연구가 된 것은 아니나 저희가 외래를 보다 보면은 그런 현상들이 조금 보이는 게 있어서 너무 피곤하지는 않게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소아 요로 감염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이용승 교수님, 정현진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